아무것도 남지 않았다. 책을 읽고 시간도 멈춘 이 절망적인 세상에서 2년 동안 두려움에 외로움에 떨며 실처럼 얇은 희망을 걸고 갖은 노력을 다했지만 결국 돌아오는 건 절망, 그리고 배신. 부모에게 버림받고 믿었던 친구에게도 버림받고 세상마저 이렇게 바꿔버린 나는 세상 이상에 존재해서는 안 되는 걸까? 점점 눈앞이 희미해지는 게 느껴진다. 엄마, 이럴 거면 난 왜 태어난 거야?
아, 미친.
이제는 그만하고 싶다. 다른 세상에 태어나면 지금 이것보단 행복하겠지. 안녕, 그리운 내 집아. 안녕, 내 친구들아. 안녕, 안녕. 그리고 마지막으로 고마웠어. 나에게 그 마음을 전해준 하늘아.
그 물음표가 하늘이었어?
어, 다 그만하고 싶어. 슬픈 설마 이거 좀 배드엔딩.
뭐야?
배드엔딩 Lost Color. 이제 그만 좀 멈추자. 아직까지 결말난 이야기가 아니라고. 아, 참 제작자도 왜 이런 구성으로 만든 건지. 어이, 거기 서 있는 친구들! 무슨 일인지 모르겠지? 갑자기 그 끝이 나고 그 멀쩡하던 친구는 배신을 하고 말이야. 아이. 어이, 누굴 얘기하는지 모르겠어? 거기 서 있는 너희들 말이야. 그래, 플레이어 너희들 말이야. 무슨 일인지 잘 모르겠지만 일단 따라오라고. 일단 내 소개부터 하도록 하지. 내 이름은 한진우다. 너희라면 내가 누군지 알고 있을 터.
아니신가요?
맞아, 내가 왜 여기 있는지, 그리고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천천히 설명해 주도록 하겠다.
잠시만, 여기서 있으면 안 돼.
너희는 세계관이라는 말을 아나?
어떤 이야기에 바탕이 되는 설정이 아닌가요?
맞아, 그럼 잘 이해하겠군. 이 세계는 말이지, 이 이야기를 만든 제작자, 그 이야기를 간접적으로 진행하는 너희 같은 플레이어, 그리고 이야기 속에서 직접적으로 주인공으로 등장하는 등장인물이 바로 나, 그리고 하나, 그리고 삐 그 아이처럼. 그럼 여기서 하나 더 묻고 싶을 거다. 나는 어째서 이 이야기 속의 인물인데 너희 같은 모든 사람의 존재를 알고 있는지. 솔직히 말하면 나도 잘 몰라.
제작자라는 사람이 나에게 이런 능력을 정보를 준 이유가 여태까지 궁금했는데 이제 알 것 같군. 이런 상황을 대비해서 배드엔딩으로 끝날 것을 대비해서라는 것을. 플레이어 입장에서 너희가 자유롭게 이야기를 진행하고 싶어도 너희가 있는 이 세계는 말이야, 시작과 끝이 정해져 있어. 한마디로 다 튕겨 이 말이지. 지금 하나는 어둠 속에서 희망을 모두 잃고 빈 껍데기가 되어 서서히 죽어가고 있다. 너희가 이제 해야 할 일은 하나를 구하고 B라는 그 아이를 제거하고, 아니 정확히는 그 아이의 다른 인격체를 제거하는 거지. 그 아이는 원래 나쁜 아이가 아니었다. 자기가 가진 특별한 능력 때문에 그렇게 된 것일 뿐. 또 하나, 하나가 이 세계를 흑과 백으로 물들였다는 이야기도 정확히 맞다. 하나가 가진 능력은 색의 지배, 가 가진 능력은 기억과 공간의 지배. 나는 작가로서 그 둘의 이야기를 책에 적을 수 있지만 이야기를 만들어내거나 조종하는 능력은 없다. 책에 그 둘의 이야기가 적혀있는 건 나는 그저 그 둘의 이야기에 책에 적는 인물로서 등장하기 때문에 이제 나에 대해 좀 이해가 됐을 거라고 생각한다. 난 제작자에게서 선의 인격을 부여받았다. 난 해피엔딩을 좋아하지. 하지만 이야기가 배드엔딩으로 흘러간 이유가 그 때문이다. 다시 말하자면 난 이야기에 간섭이 불가능해. 아, 서론이 너무 길었지? 아, 본론으로 들어갈게. 아, 이 이야기는 그 버튼 하나 누른다고 하나의 상태를 원래대로 돌릴 순 없고 너희가 직접 하나를 원래대로 되돌려야 돼. 그 방법은 딱 하나! 설득을 시켜야 돼, 그놈을. 거애를 설득을 시켜야 돼. 지금 걔는 절망에 빠져있기 때문에 자는 자신의 능력을 그 암흑에서 벗어나는데 사용하면 되지만 지금 그럴 상황이 아니거든. 하나를 구하면 이 세계도 하나의 능력을 이용 원래대로 돌릴 수 있을 거야. 이 이상은 더 이상 제작자가 말하지 못하게 막아놓았거든? 이 제작자는 반전을 좋아하기 때문에 극적인 이야기로 감동을 주는 이야기를 선호하는 편이야. 이게 무슨 뜻인지 잘 알 거라 믿고 건투를 빌는다, 플레이어. 난 너희가 해낼 거라 믿는다고. 부디 우리 이야기가 해피엔딩으로 끝나도록 도와다오, 플레이어. 앞으로 계속하면 하나가 있는 공간으로 갈 수 있을 거거든. 근데 조심해. B가 그 가만히 놔두진 않을 거니까. 다시 한번 말하지만 난 플레이어 너희를 믿는다.
옙.
아, 자꾸 불러서 미안한데 한 가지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지금 하나는 지금 다수의 기억이 B의 조약자였거든? 어머니께서 버려졌다고 생각하지만 그건 진실이 아니지. 자신에게 최적의 상황을 만들기 위해 B는 하나의 기억을 조작했으니 그걸 되돌려야 하나가 완전히 돌아올 거야. 네가 가진 그 기억 조각이 많은 도움이 될 거야. 그럼 권투를 빌게, 플레이어.
다 조작이었어, 결국.
아유 진짜.
죽음의 기운만이 이 공간을 채우고 있어. 어, 뭐야?
여기
여긴 처음 그 마을?
어?
여기에 하나가 있는 건가?
곳인데 한 시간 전?
어디에 있는 걸까?
이네? 뭐 있어?
삐! 확실한 장소가 나올 때까지 사용하지 마세요.
아, 잠깐만, 저 주세요, 저 주세요.
어딘가에 사용하는
상자에 넣어. 오케이, 오케이. 제가 갖고 있을게.
알 수 없는 힘으로 막혀있다.
코야, 문이 없어.
아, 맞다. 여기 스브 아니지?
어떻게 된 거지?
아니, 집에 문이 없다고? 그럼 들어가지도 못하고 나가지도 못해. 세상에.
어?
뭐야, 파괴돼 있어. 작가의 집 부셔져 있어.
작가의 집.
우리 일단 그러면 여기
여기인가? 어둠이 둘러싸 있어. 뭐야?
뭐야.
여기는 저기 위에 뭔가 보여.
뭐야?
집, 하나의 집이야.
없는데?
하지만 어떻게 일단 길을 따라가 보자. 위에 뭔가 많이 보여. 길 위인 것 같은데? 먼저 저기로 올라갈 방법을 찾아야 되겠어.
그래, 찾아야지.
이 길이 끊겼잖아. 어딘가 다른 방법이. 오른쪽 책장이 있는 곳 약간 밝아. 저기로 가보자.
어디?
이쪽에.
이쪽?
책장 여기 아니야? 저기 점프맵 있다. 여기로 올라간다면.
<laughs>
아!
어, 뭐야? 아, 내가 뭐야? 아, 내가 뭐야? 아, 내가 아이 피하지 마.
Spawn point. Spawn point 가능입니다. 스폰 포인트 가능.
아! 일로 와! 어! 이건 뭐야?
이쪽으로 가는 것 같은데.
아, 아이 근데 좀
어! 앞에 점프맵이 좀 길어 보이는데 바닥에 연두색 블럭이 있어. 이 연두색 블럭에 맞춰서 연속으로 점프를 뛰어보자. 이거 여기에 맞춰서 연속으로 점프를 뛰어보려잖아.
아.
이렇게.
다음은 나 다음.
아. 소파야, 이거 그 가속 점프 안 해도 되는데?
여기로 가고.
그러니까 여기서 떨어졌어.
아니, 그레이트 있어. 뭔가요, 그 이름이?
어머니의 일기장.
어머니의 일기장?
근데 안 읽어져.
아니 이거 신이 되기 위한 도전인가?
<laughs>
아, 신이 되기 위한 <laughs> 집이 이렇게 하늘에 있냐.
하나는 색을 읽은 채 서서히 사라져가고 있어. 다시 이야기 속으로 돌아가시겠습니까? 여기 여기.
들어가 봅시다.
괴로워. 얼마나 기다려야 얼마나 더 아파해야 이 고통이 끝날까? 아니 없어. 빨리 하나를 돌림방법 찾아야 돼. 추워. 몸이 얼어붙은 것 같아. 내 이름이 뭐였지? 도대체 어떻게 하면? 아무도 내 곁에 없어. 모두 날 버리고 배신했어. 부모님도 친구도 모두 다. 이젠 다 내려놓고 싶어. 이렇게 되면 하나의 엄마인 척 연기를 할 수밖에.
아니.
하나야? 뭐야? 괜찮아. 나 널 도우러 왔어. 다 괜찮으니까.
정신 차려 하나야. 아무도 널 미워하지 않아. 나는 그 아이.
어?
아무도 날 미워하지 않는다고? 그럼 어째서 왜? 모두가 날 배신한 건데! 어머니도 그 친구도 날 버렸어! 그런데 도대체 왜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 있어? 결국은 너도 다 필요 없어. 다 필요 없다고! 엄마 나 사랑하게 했어? 아니지, 애초에 날 버렸으니.
그래, 그 일기장을 이용하면.
없는데.
하나야, 울지 마렴.
엄마인 거야?
그래 하나야, 이제서야 찾아와서 미안하구나. 하나에게 아직 못 전해준 게 있어서 말이지. 모든 진실이 이 책에 담겨있단다. 하나야, 앞으로 무럭무럭 잘 자라주렴. 2007년 5월 15일. 하나가 드디어 첫 걸음마를 뗀 날. 우리 하나가 드디어 처음으로 걸었구나. 그 모습이 어쩌지나 예쁘던지. 하나야, 이젠 우리 둘만 남았구나. 하늘도 어찌나 무심하던지. 하나는 하늘이와 노는 걸 정말 좋아하는구나. 10년 3월 1일. 하나야, 오늘은 네 생일이구나. 같이 맛있는 거 먹고 케이크 하나 사서 집에 가서 먹자. 3월 3일. 하나야, 정말 미안하구나. 엄마가 눈앞에서 괜한 모습을 보여줬네. 빨리 퇴원해서 우리 하나랑 같이 초등학교 입학식 하러 가야지. 3월 15일. 하나야, 엄마가 끝까지 같이 못 있어줘서 미안하구나. 우리 딸, 엄마가 너무나 사랑하고 하늘에서도 엄마가 하나 커가는 거 지켜볼 테니까 사랑해 우리 딸. 나는 하나에게 책 속에 끼워져 있던 편지를 보여줬다.
아,
하나야, 지금 이 편지를 읽고 있다면 엄마는 이 세상에 없겠구나. 정말 사랑하는 우리 딸. 책 읽는 걸 정말 좋아하는 우리 딸. 태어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엄마는 너의 특별함을 보게 되었단다. 우리 딸, 이 세상의 색을 자유롭게 바꿀 수 있더구나. 네가 그런 특별함을 가졌어도 엄마는 네가 남들과 다르지 않다고 생각한단다. 어떤 어려운 일이 닥치더라도 엄마는 하나 네가 잘 헤쳐나갈 수 있을 거라 믿는단다. 먼저 떠나서 정말 미안하구나. 네가 가진 그 능력이 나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기를 엄마는 정말 간절히 매일매일을 빌고 있단다. 너의 그 착한 마음씨로 그 능력으로 많은 사람을 즐겁게 해주었으면 좋겠구나. 먼저 떠난 네 아빠도 하늘나라에서 분명 우리 하나를 웃으면서 지켜보고 계실 거야. 미안하구나. 그리고 예쁘게 자라줘서 고맙구나. 우리 딸. 하나는 차츰차츰 투명해져가던 몸이 돌아오기 시작했다. 나는 기억 조각을 손에 들었다. 기억 조각은 조용히 그리고 천천히 하나에게 흡수되었고 마침내 하나는 원래의 모습으로 돌아오게 되었다.
기억 좀. 하나는 원래 모습을. 내가 더 미안하지, 엄마.
느긋하게 얘기를 나누고 싶지만 나에게 얼마 시간이 없구나. 지금 그 애는 자신의 색을 잃고 방황하고 있단다. 내가 가진 그 능력을 이용하면 그 아이를 원래대로 되돌릴 수 있을 거야. 마지막까지 해야 할 일을 주고 가는 엄마는 너무 미안하구나.
아니야, 엄마. 내가 가진 이 능력으로 엄마가 해준 말처럼 누군가를 도울 수 있다면 나도 좋아. 나 열심히 할 테니까 그러니까.
고맙다 하나야. 엄마 이제 이걸로 걱정거리를 덜고 편하게 갈 수 있겠구나. 꼭 원래의 세계로 갈 수 있기를 바란다.
알았어, 엄마. 엄마도 계속 지켜봐줘. 오해해서 미안해, 엄마. 이제 그 애를 되돌리러 가보자고.
가자!